네, 안녕하세요. 데일리 핫이슈 김지연입니다. 황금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연휴가 끝나고 나니 벌써 오월입니다. 개인적으로 오월, 일 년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달인데요. 이번 오월 여러분도 어느 때보다 더 빛나는 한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아래 자막으로 나가는 오늘의 데일리 핫이슈 키워드 확인해 주시고요. 오월 사일 데일리 핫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국의 대량 실업 사태와 경제지표 부진 등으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이날의 첫 번째 미 증시 이슈는 미국의 대량 실업 사태와 경제지표 부진입니다. 미국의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지난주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전주보다 육십만 삼천 명가량 줄어들었지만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예상치보다 삼십만 명가량 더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육 주 동안 실업급여를 신청한 미국인은 삼천만 명을 넘어서면서 미국의 실업률이 계속해서 치솟고 있음을 보여줬는데요. 이는 소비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일부 기관에서는 실업률이 향후 두 달 안에 대공황 때 이상인 이십사 퍼센트 부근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경제 지표 역시 부진한 상황입니다. 전날 발표된 미국의 일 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을 하회했고요. 미국의 삼월 개인 소비 지출이 칠 점 오 퍼센트라는 사상 최대 감소폭을 보이면서 부진한 지표들이 이어졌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미 증시 이슈는 코로나십구 책임을 둘러싼 미중 간의 충돌 조짐입니다. 지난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십구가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유래되었음을 뒷받침하는 신빙성 있는 첩보를 봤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어서 중국의 코로나십구가 중국에서 발병한 초기에 의료 장비를 확보할 시간을 벌기 위해 코로나십구의 발병 범위와 감염력 등을 은폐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전날 중국이 코로나십구 초기 대응을 잘못한 결과 전 세계적으로 퍼졌다면서 대중 보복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에 대해서 추가 관세 발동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등에 대한 청구 가능성을 거론을 했는데요. 중국에서 거센 반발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만큼 양국의 관계 악화가 세계 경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 증시로 넘어와서 사 일간의 연휴가 끝나고 오월 첫 거래인 오늘 미중 무역 분쟁 우려에 코스피가 사십 포인트가량 하락하면서 출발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이 이슈로 떠오를 때마다 희토류주가 늘 오름세를 보였는데요. 오늘도 역시 희토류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자세한 장마감 지수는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이어서 오늘의 국내 경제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국내 경제 이슈는 오늘부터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입니다. 네, 오늘부터 기초수급자 등 현금 지급 대상 가구를 시작으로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이 시작이 됩니다. 기초수급자 등과 같이 지원이 시급하게 필요한 이백팔십만 가구는 오늘 일괄적으로 현금으로 지원금을 지급받게 되고요. 나머지 국민들은 십일 일부터 각자 신청을 통해서 신용이나 체크카드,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중 한 가지 형태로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지급액이 어느 정도 되느냐. 네, 일단 지급비는 일 인 가구는 사십만 원을 받게 되고요. 이 인 가구는 육십만 원, 삼, 삼 인 가구는 팔십만 원, 사 인 이상 가구는 백만 원입니다. 십일 일부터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면 이 일 뒤에 해당 카드로 충전금이 지급이 되고요. 선불카드 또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관할 읍, 면동 주민센터를 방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바로 긴급 재난지원금을 수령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방문 수령자가 많아서 수량 부족 등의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나중에 받아야 할 수 있다는 것까지 염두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신용이나 체크카드 그리고 선불카드나 모바일, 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은 팔월 삼십일 일까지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때까지 미사용된 지원금은 다시 회수될 예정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 지원금에 대한 기부도 가능합니다. 기부를 하시는 분들은 어, 연말정산 세액 공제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이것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데일리 핫이슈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파미셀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기대를 모으고 있던 렘데시비르에 대해서 긴급 사용 승인을 했다는 소식에 파미셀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일 일 미 에프디에이에서는 렘데시비르를 중증 이상 코로나십구 환자에 한해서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긴급 사용을 승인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길리어드는 이달 말까지 십사만 명분, 올해 말까지는 백만 명분의 렘데시비르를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렘데시비르, 최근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가장 많이 주목을 받고 있었죠. 원래는 길리어드에서 에볼라 치료제로 개발을 했지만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면서 세계적인 관심을 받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에는 렘데시비르가 효과가 없다는 보고서가 퍼지면서 또 한 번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미국 국립보건원이 주도한 연구에 따르면 렘데시비르는 코로나십구로 입원한 환자에 대해 평균 회복 기간을 삼십일 퍼센트, 평균적으로 약 사 일 정도 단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인 치료를 받은 환자들은 퇴원까지 평균 십오 일이 걸렸지만 렘데시비르 처방을 받은 이들은 십일 일이 소요된 건데요. 하지만 간에 염증이 생기는 것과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미 당국의 승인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서 더욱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내 방역 당국에서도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서도 렘데시비르의 특례 수입을 신속하게 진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 소식에 오늘 파미셀 상한가 도달하면서 이만 구천칠백 원의 고점을 찍었는데요. 파미셀은 렘데시비르의 주 원료인 뉴클레오시드를 생산하고 있어서 그동안 렘데시비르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에는 뉴클레시오드의 수주량이 칠십육억 원을 기록하면서 이미 지난해 뉴클레시오드 총 매출액인 칠십일억 원을 초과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이슈는 파세코입니다. 황금 연휴를 기점으로 기온이 급격하게 올랐습니다. 이 겉옷을 벗고 반팔을 입고 다녀도 전혀 무리가 없을 만큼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만 하더라도 최고 기온이 이십칠 도까지 오른다고 합니다. 저도 연휴에 이미 집에 있는 에어컨을 가동을 했고요. 식당이나 가게 곳곳에서도 에어컨을 가동하는 모습을 많이 봤는데요. 이에 따라서 가전제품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오늘 파세코 팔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면서 출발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날씨와 관련한 이슈가 있을 때마다 특징주로 떠오르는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대응해야 할 부분이죠. 그리고 사실 공기청정기나 에어컨 등과 같은 가전제품 관련주들은 지금보다 더 빠르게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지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좀 늦게 거래량이 늘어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올 여름은 예년보다 더 더울 것으로 관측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기상청에서는 삼 개월 기온 전망을 통해서 다가오는 오월에서 칠월 기온이 평년보다 높은 데다가 오월 후반부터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고온 현상이 나타날 때가 있을 것이라고 관측을 했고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에이펙 기후센터에서도 구월까지는 동아시아 전역의 기온이 평년보다 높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로 해외여행이나 야외 활동 자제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홈캉스를 준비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더불어서 온라인 계약이나 재택근무 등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식재료와 음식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김치 냉장고, 냉장고의 수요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하지만 앞서도 말했듯이 이 날씨 관련 특징주들은 단기적인 대응이기 때문에 기업 실적에 좀 더 초점을 맞출 필요성이 있는데요. 작년에도 많은 판매 수익을 얻었던 파세코의 창문형 에어컨 예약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지난해보다 사십여일 빠르게 예약 판매를 실시했는데 때이른 더위와 폭염이 예상되고 있고 코로나십구로 실내 활동이 많아지면서 택배로 받아서 직접 설치하는 창문형 에어컨에 대한 관심이 대폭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더불어서 최근에는 에너지 효율이 우수한 가전제품을 사면 구매가의 십 퍼센트를 환급해주는 으뜸 효율 가전제품 구매 비용 환급 사업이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파세코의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 역시 구매 비용의 십 퍼센트 환급 대상인 일 등급 고효율 가전제품 대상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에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이월에 발표된 실적은 전년 동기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하면서 정체된 모습을 보였지만요. 폭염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소비자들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그에 따른 실적 변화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파세코 팔 퍼센트가량 상승한 만 이천육백 원에 시작을 해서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파미셀과 파세코 소식으로 데일리 핫이슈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연휴입니다. 즐겁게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